오늘 이 아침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1장 1절부터 17절입니다. 이 고린도전서 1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은 두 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는 고린도전서 전체의 서론에 해당하는 머리말에 해당하는 그 부분이 1절부터 9절까지, 7절까지 나와 있고, 죄송합니다. 9절까지 나와 있고, 나머지 부분은 다시 말해 10절부터 17절까지는 한 가지 고린도 교회의 문제점에 관해서 다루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고린도 전서를 시작을 하면서 머리말에 해당하는 부분이 앞부분에 나와 있고, 그 뒷부분에는 고린도 교회가 안고 있는 문제 중에 가장 심각했던 문제, 교회의 분쟁에 대한 문제를 하나 지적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절부터 3절까지 약간 고딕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성경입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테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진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것이 서신서이기 때문에 편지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AD 55년경에 에베소 지역에 있으면서 에베소 지역에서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가 고린도 전서인데, 그 고린도 전서의 편지를 보내면서 편지를 쓰는 양식에 따라서 먼저 보내는 사람이 누구고 받는 사람이 누구고 그들에 대한 문안 인사하는 그런 부분을 1절, 2절, 3절에서 기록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편지의 발신자가 누구이고 수신자가 누구이고 그리고 인사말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발신자는 바울과 소스테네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 소스테네는 고린도 회당의 회당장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주고, 이 편지의 전달자다. 다시 말해서 에베소에서 바울이 이 편지를 써서 누구에게 보냈느냐, 이 소스테네 사람에게 맡겨서 소스테네가 고린도전서를 당신네 교회인 고린도 교회에 전달했을 것이다 이렇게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편지를 받는 사람은 누구냐라고 하면 한마디로 말해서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단순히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 이런 말로만 표현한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다른 말로 교회를 설명하고 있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여진 자라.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여진 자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다, 그런 얘기고, 이 하나님의 교회를 또 다른 말로 성도다 이런 말로도 표현을 했고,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다 이런 말로 다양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인사말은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한다 하는 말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신학자들은 교회의 의미를 네 가지로 표현을 하는데 여러분 그 부분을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보편적 교회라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라는 말을 쓸 때 보편적 교회다 이런 말을 쓸 때에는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보편적 교회라는 말을 다른 말로 우주적 교회다, 또 다른 말로 우주적 공교회다 이런 말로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주적 교회다 아니면 공교회다 아니면 보편적 교회다라는 말이 나오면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총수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과거에 살았던 사람이나 현재 살고 있는 사람이나 미래에 사는 사람이나 할 것 없이 모든 총수를 일컬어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의 총수, 이것을 일컬어서 보편적 교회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보편적 교회, 오늘 우리 사도신경에 나오는 거룩한 공교회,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말이 바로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비가시적 교회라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을 불가시적 교회라 이런 말로도 표현을 합니다. 이 말은 보이지 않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를 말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눈에는 보이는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이 땅에 하나님의 눈에는 보이는 교회이지만은 인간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 교회가 바로 비가시적, 불가시적 교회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아직 교회에 들어와서 자기 신앙을 고백하지 않은 사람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그들이 보이지만은 우리 인간의 눈에는 그들이 예수 믿어서 교회의 일원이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 눈에는 보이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교회를 가리켜서 비가시적 교회다, 불가시적 교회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고, 그러면 반대로 가시적 교회라는 것은 우리가 뭐 십자가가 세워져 있는 건물을 가시적 교회라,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교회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신앙 고백하는 사람들의 무리들, 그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그 사람들, 이런 것을 볼 때에 아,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교회다, 성도들이다, 부름을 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가시적 교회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이 가시적 교회는 미국에도 있고 아프리카에도 있고 우리나라에도 있고 온 세계에 흩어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이런 가시적 교회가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 지금 이 배곧이라는 지역, 시흥시라는 지역에 있는 교회를 일컬어서 지역교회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전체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다면, 이거는 제일 첫 번째, 하나님의 백성들의 총수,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의 총수를 가리켜서 보편적 교회다, 이런 말을 쓰는 것이고, 두 번째, 비가시적 교회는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 세상 가운데 있을 수 있다. 그 사람들을 일컬어서 비가시적, 불가시적 교회라고 한다. 그리고 지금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이 아침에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모임, 이 무리, 이것을 가리켜서 지역교회라고도 말하고 좀 더 확장시키면 이것을 가시적 교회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 하나님의 교회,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말이 나와서 제가 이 설명을 여기에 덧붙여 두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바울이든 성도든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유명한 크리소스톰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어요. 부르시는 분이 중요하다. 부르심을 받은 이는 다만 순종할 뿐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으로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르신 분이 중요하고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부름을 받고 곧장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바울처럼 똑같이 받은 사람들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아주 귀중히 여겨야 될 것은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 순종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고 귀하다 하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고린도 교회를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하는데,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요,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감사거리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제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을 감사하고 있는지 우리 4절부터 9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여러분, 다시 돌아가서 3페이지 제일 밑에 문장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3페이지 제일 밑에 문장에 보면 두 번째 밑에 두 번째 줄, 바울의 감사는 하나님이 교인들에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항상 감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감사가 종합적으로 말하면 어떤 감사였느냐 하면은 밑에 바울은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인을 지탱하시는 은혜 때문에 감사했다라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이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했는데, 이거는 종합적인 감사입니다. 아주 전체적인 감사인데 무슨 감사를 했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인들을 지탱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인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그들을 지탱하게 하시는, 지탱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 교인들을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지탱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지탱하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지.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지탱하게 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지탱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요, 바울은 감사하는 그 거리를, 감사하는 제목을 한 너댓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구체적인 감사로는 교인들이 언변과 지식의 뛰어남을 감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언변에 뛰어나고요. 언변에 뛰어나다 하는 말을 좀 더 확장해서 말하면요, 세상적인 지식에 뛰어나다, 그런 의미도 있어요. 언변에 뛰어나고 그리고 지식에 뛰어나다 그랬습니다. 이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게 그 밑에 문장에 있어요. 이 지식은 언변과 지식에 뛰어난 그 고린도 교인들인데, 이 지식은 일반적으로 이해력과 관련된 은사를 의미하고요, 이는 지혜로움을 갖추기 위한 조건이 될 수도 있지만 교만과 개인주의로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고린도 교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지혜의 뛰어남, 지식의 그 뛰어남, 이 지식의 뛰어남이 좀 더 단계적으로 높아지고 좋은 데로 가면 지혜의 뛰어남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식의 뛰어남이 지혜의 뛰어남으로 이어질 수가 있지만은 혹시 지식이 많은 것이 잘못되면요, 개인주의로 빠질 수가 있고 뿐만 아니라 교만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인들이 어떤 입장이 되었는지 그거는 차츰차츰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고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을 때 이 지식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뛰어남의 어떤 단계까지 나아갈 수 있는 반면에 자칫 잘못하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지식으로 인하여서 개인주의로 빠지게 되고 교만함으로 빠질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항상 이런 쪽으로, 후자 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경계를 해야 할 것이고, 뿐만 아니라 이 지식으로 하나님의 지혜에 이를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의 뛰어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자녀들이 되도록 위하여 기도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6절 말씀에 보면 성도들 가운데 그리스도의 증거가 견고하게 됨을 감사하고 있고요. 7절에는 성도들이 은사에 부족함이 없고 재림신앙을 소유하고 있음에 감사를 하고요. 8절에는 주께서 교회를 끝까지 견고하게 하셔서 심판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우실 것을 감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9절에는 성도들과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갖게 하신 하나님은 신실하심을 들어서 감사하고 있는 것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는 이 감사의 내용들을 볼 때 우리가 감사하고 있는 내용하고는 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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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거리를 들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지만은 바울이 감사하고 있는 그 감사거리, 감사의 내용하고 우리의 감사하고 비교를 해볼 때 차원이 조금 다르다. 오늘부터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바울이 교회로 인하여서 감사하고 있는 이런 감사를 저와 여러분도 한 가지 한 가지 잘 배워서 이는 바울이 감사했던 이런 정도의 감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10절부터 17절 일인데 말씀인데 고린도 교회의 분쟁에 대하여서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좀 설명을 합니다. 바울은 여기서부터 길게 고린도 교인들이 분열해서는 안 되는 이유 세 가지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은 교회가 분열하지 않고 하나 될 것을 요구한다. 그러니까 복음은 분열되지 아니하고 하나 될 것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는 분열, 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고, 두 번째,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적인 지혜와 상반된다. 세상적인 지혜를 갖고 있으면 이거는요, 갈라지기가 쉽다는 거예요. 자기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이 분열되기가 쉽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는 분쟁이 일어나지 않는 지혜라는 거예요. 이것을 말하면서 세상적인 지혜로 분열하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 되어 삶을 살아라 하는 것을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세 번째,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교회의 선생들을 자랑하지 않는다. 그 사람이 게바라 할지라도, 베드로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바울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아볼로라 할지라도 또 그리스도파에 속하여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사람을, 교회의 선생을 자랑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세 가지 점을 들어서 교회에서는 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하는 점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10절에 보시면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분쟁을 지적하면서 같은 말을 해라, 같은 마음을 가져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하나 될 것을 아주 강력하게 여러 가지 말로 강조해서 말합니다. 분쟁을 없이 하라 그랬는데 이 분쟁이라는 것은 의견이 분분한 상태를 말하고 말다툼, 논쟁, 심각한 차이를 일컬어서 분쟁이라고 말했습니다. 원어적인 뜻은 그 밑에 있는 것처럼 그물이 찢어져 수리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을 가리킨다 그랬습니다. 그물이 찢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깁지 아니하면, 수리하지 아니하면 쓸 수 없는 그런 그물로 있다는 겁니다. 그런 상태가 바로 분쟁이 심각한 상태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이와 같은 논쟁이 있거나 분쟁이 있거나 분열이 있으면 그런 상태는 그물이 찢어진 상태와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걸로 절대로 고기를 잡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그런 사명을 절대로 감당할 수 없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그물이 찢어져 있는 상태, 깁지 아니하면, 다시 고치지 아니하고 수리하지 아니하면 쓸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 여러분 깊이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좀 더 무서운 말씀을 거기 써놨습니다. 이 같은 분열은 그리스도의 몸에서 팔다리를 찢는 것과 같다. 분열과 분쟁은 그런 것과 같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11절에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여기 글로에의 집이라 하는 말은 글로에의 가족이다, 식구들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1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몇몇 지도자들에 대한 삐뚤어진 그 충성심과 편파심 때문에 분쟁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바울파가 생겼습니다. 바울파가 왜 생겼느냐? 자기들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이 바울이다. 그래서 우리는 바울을 존경하고 바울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해서 바울파가 생기게 된 것이고요. 나는 아볼로파다라고 하는 사람은 아볼로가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성숙하도록 양육시켜 주었지 않느냐 이거지.
아볼로가 우리의 신앙을 양육시켜 주었기 때문에 물을 준 자이니까 아볼로파다, 이렇게 해서 아볼로를 중심으로 해서 모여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게바파다, 그리스도의 수제자는 누구보다도 베드로이기 때문에 우리는 베드로가 평소에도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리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이적도 본 사람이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수제자인 게바파다, 그래서 게바편에 서 있는 그런 사람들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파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교훈을 직접 들었던 사람으로서 그래서 영적 우월주의에 빠진 사람들이 이 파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 뒤에 말씀에 보면 나는 누구누구에게 속한 자다 하는 이 말은 나는 누구누구의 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내가 바울파다 그러면 결국은 나는 바울 편이다 이런 얘기고, 게바파다 나는 베드로 편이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나는 그리스도 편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13절 이하에서 분쟁을 일삼는 고린도 교회에게 주님이 언제 나뉘었냐고 하면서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그리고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라고 하시면서 반문하는 모습이 거기에 나타납니다. 13절부터 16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17절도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밑에 제가 좀 읽겠습니다. 바울의 사명은 세례를 주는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이런 세례의 가치를 격하시키는 말이 아니다. 세례와 복음 전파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 그러나 여기서의 강조는 복음 전파의 사명에 집중하고 있다는 발언이다. 바울은 말의 지혜, 즉 당시의 철학적 논증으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고 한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다. 바울은 구원의 도리를 전함에 있어서 복음보다 인간 지혜를 앞세우지 않았다는 점을 말한 것이다. 결국 그리스도는 바울을 특정한 목적을 위해 부르시고 특정한 방식으로 복음을 전파하도록 보내셨다.
여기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부르셨다 하는 말은 바울을 이방인의 선교사로 불렀다 하는 말씀이고, 특정한 방식으로 복음을 전파하도록 보내셨다 하는 말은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복음을 전파하도록 보내셨다, 이런 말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을 제가 네 가지 간단하게 그냥 한 문장씩으로 내려놓았습니다. 결론 1번 읽겠습니다. 시작. 앞부분은 이 편지의 서론격의 말씀이다. 발신자, 수신자, 인사말이 들어있다. 2번 시작. 바울이 교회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 5절에서 9절까지 다섯 가지로 말씀한다. 3번 고린도 교회의 분쟁에 대하여 말한다. 네 개의 파가 있다고 들었는데 이것은 합당하지 않으므로 한마음 한뜻으로 살아가라고 권면하셨다. 4번 그러면서 그리스도는 분쟁하거나 분리하지 않았다고 말한다. 그리고 내 이름으로 세례를 준 것도 아니고 나의 사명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라고 강조하여 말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1절부터 17절에 걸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바울이 하나님의 교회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했던 내용이 무엇인가 하는 점들을 저와 여러분이 좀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 바울이 제일 첫 번째로 고린도 교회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게 무엇인가라는 것을 기억을 하고, 그 분쟁이라는 것, 이 분열이라는 것, 이 논쟁이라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그런 죄인가 하는 점을 저와 여러분이 잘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가지 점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말씀의 근거에서 제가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바울이 교회로 인하여 감사했던 것처럼 나는 교회를 위하여 무엇을 감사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고 그것으로 감사하는 기도를 합시다 그랬습니다. 저는 소망교회를 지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교회의 분쟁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국은 나의 죄와 미성숙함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분쟁에 대한 해결 방안도 거룩성과 성숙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분쟁을 일으키지 않으며 주 안에서 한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릴 것은 교회의 당회와 분쟁이 있으면요, 그 개인도 망하게 되고 결국 교회에도 심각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당회가 분쟁이 없어야 됩니다. 교회의 당회가 분쟁이 있게 되면 이 네 파다 내 파다, 나는 누구 편이다 누구 편이다, 이런 분쟁이 있게 되면요, 결국에는 개인도 망하는 것이고 교회도 망하는 것이에요. 찢어진 그물이 되고 말고요, 그리스도의 한 몸에서 팔다리가 찢어져 나가는 그런 아픔과 고난을 겪게 됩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이런 분쟁이 절대로 있지 않도록, 이런 분쟁이 없도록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로운 아이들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합시다.